지난 시간까지 강의한 내용을 살펴보면 지금 여기 창방과 귀한대까지 그리고 주두까지 편집을 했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관계로 창방과 기한대의 조각을 생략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너무 단조로운 것 같아서 지금 이 창방과 기한대의 조각을 이와 같이 조각을 내부의 상세 조각은 생략하더라도 이렇게 아랫면만 이렇게 가벼운 조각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화면을 View 메뉴에서 맨 위를 클릭을 하셔서 축 정리를 먼저 하시는 게 언제나 우선순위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쪽 우측편으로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 귀환대는 마우스 우측을 눌러서 숨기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창방에다가 먼저 조각을 하는데 그룹 상태가 아닌 그룹 바깥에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축키 T를 눌러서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자, 주두의 요 모서리 부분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서 여기 안내선을 하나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게 하고 단축키 R을 눌러서 라인 직사각형 도구로 바꾸시고 그 교차점의 이 아랫부분 교차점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하게 되면 이쪽 모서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쪽 모서리까지 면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 사각면은 창방이 지금 편집 상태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별도의 사각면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단축키 T를 눌러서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우측으로부터 안내선을 하나씩 만들어 가는데 먼저 57거리의 안내선을 하나 만드시고 다음 그로부터 출발하여 20거리의 안내선을 하나 더 만드시고 다시 그 20에서 30거리의 안내선을 하나 더 만드시고 다시 거기에서부터 9, 9입니다. 9, 그 다음에 하나를 더, 이번에는 3. 예. 그리고 위로부터 아래로 20, 그 다음에 10거리에 두 개를 만듭니다. 10하고 또 하나를 더 만드십니다. 또 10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다시 20을 하나 만드시고 거기에서 14거리 안내선을 하나 더 만드십니다. 이제 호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서부터 이 교차점까지 그리고 위로 올려서 가장자리에 적합해서 클릭, 접합이죠. 적합이 아니라 여기에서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그리고 여기는 요 라인까지, 요 위에 있는 안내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하시고 이리 오시는데 이때는 저절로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되는 그 라인이 적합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블 클릭. 한번 클릭하면 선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더블 클릭을 해야 됩니다. 이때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또 출발해서 여기로 올 때 여기는 지금 현재 자동으로 생성된 라인이 너무 둥글기 때문에 이 정점에 한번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옆으로 나와서 약간 이렇게 끌어올려서 밋밋하게 약간 이렇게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여기는 그대로 여기서 더블 클릭, 그리고 여기서 여기 오는 거는 이 앞쪽이죠. 여기서도 그냥 더블 클릭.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선택기로 바꾸고 요 라인을 삭제를 하시고 요 라인도 삭제를 하시고 요거 요거 4개의 라인을 삭제하십니다. 지금 여기는 창방의 라인과 겹쳐져 있을 뿐이지 별도의 라인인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는 안내선을 삭제를, 편집에 들어가셔서 안내선을 삭제를 하시고 이 창방을 더블 클릭해서 창방이 편집 상태로 들어가게 하고 단축키 L을 눌러서 라인 도구로 바꾸신 후 이 부분에서 조각 끝부분 이 끝까지 라인을 하나 넣어주시고 단축키 P를 눌러서 이동 도구로 바꾸신 후 이 면을 클릭하고 안으로 밀어서 옵셋 한 개에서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바깥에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 다시 단축키 P를 눌러서 이 부분을 클릭하고 안으로 밀어서 이 꼭지점까지 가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와 같이 조각된 부품이 이 뺄목이죠. 창방의 뺄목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아직 마지막 조각을 하기 위해서 단축키 T를 눌러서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이 부분에서 클릭을 하신 후 이 아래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나오시다 보면 중앙점에서 초록색 포인트가 뜹니다. 이때 클릭을 하시고 다시 여기에서 출발해서 이번에는 줄자를 이렇게 Z축으로 4 하고 엔터를 쳐서 사거리에 안내선을 만드시고 단축키 L을 눌러서 라인 도구로 바꾸시고 이 코너에서 요 교차점에 클릭하고 다시 코너에 가서 클릭을 하시면 삼각면이 만들어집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선택키로 바꾸시고 요 곡선을 선택을 하시고 이제는 Shift 키를 눌러서 이제 선택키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붙게 하고 여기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선택을 하고 요것도 선택, 여기도 선택을 한 후 이제 따라가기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만들어 놓은 이 삼각형을 한번 클릭을 하시면 이와 같이 곡선에 이렇게 아름다운 조각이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옆으로 보면 이 부분이 이렇게 안으로 휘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 맞추기 위해서 단축 M을 눌러서 이동 툴, 이동 도구로 바꾸시고 요 꼭지점을 딱 클릭하신 후 이렇게 당겨서 요 교차점에 갖다가 딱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정확하게 면이 똑바라집니다. 이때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요 라인을 선택한 다음에 delete를 하게 되면 요 라인이 지워지는데, 만약에 이 면이 라인과 함께 사라지면 정확하게 편집을 못했기 때문임을 아셔야 됩니다. 자, 이 아랫면도 이와 같이 이렇게 돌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면을, 자, 화면을 이렇게 조정을 해서 뒤집어 주시고 이 면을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조정을 하시고 이 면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선택이 되고, 그 다음에 단축키 M을 눌러서 이동 도구로 바꾸시고 요 끝점에다가 마우스 포인트만 갖다 두는 거 클릭하지 않고 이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한번 클릭, 그러면 그 면이 복사가 된 거죠. 그대로 요 측면 코너 라인을 따라서 앞으로 이동하다가 요 끝부분에 요 끝점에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중간에서 하게 되면 여기 라인이 하나 더 생성이 되기 때문에 라인을 또 지워야 되죠. 물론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만 효율적인 편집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선택기로 바꾸시고 여기 보면 지금 이거를 다 삭제를 해야 되는데 돌출될 부분을 여기 라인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그냥 이렇게 혹시 이렇게 해서 delete 키를 누른다 그러면 이 면이 다 사라집니다. 컨트롤 Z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 부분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마우스 우측을 누르게 되면 선택이 되면서 우측 텍스트가 뜨는 거죠. 이때 면교차 모델 사용을 하면 여기 라인이 생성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우측 그리고 모델 사용을 하시면 이와 같이 라인이 생성이 되죠. 자, 이제는 요 라인과 Shift 키를 누르고 이 라인 그리고 이 라인을 동시에 눌러서 마우스 우측 지우기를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면이 곡선면이기 때문에 면을 먼저 지워주고 여기도 면이 먼저 지워지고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그냥 바로 마우스 우측을 누르면 이렇게 선택이 되고 이렇게 지우기를 하시면 되죠. 근데 이렇게 좀 그 곡선이 있는 것은 양쪽 끝을 지운 후에 여기를 트리플 클릭을 하시면 동시에 선택이 되고 delete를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 라인 지워주시고 이 라인도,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평면이 됐기 때문에 이 라인도 삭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너 부분에 보면 이렇게 귀가 떨어져 나갔죠. 이럴 때는 라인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결을 시켜주면 이렇게 뚫어진 구멍이 메꿔집니다. 여기도 여기서 여기로. 자, 여기에서 제가 하나 알려드릴 것은 여기에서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이게 메꿔집니다. 그러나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하더라도 역시 메꿔지지만 여기 라인이 하나 생긴다고 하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됐는데 지금 이 라인은 지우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조각과 조각은 아직 그룹 상태가 아니고 이 창방은 그룹 상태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편집에 들어가셔서 숨기기 취소를 해서 지금 이 부분은 아닌 것이 나타났네요. 자, 여기까지 하시고 지금 이쪽에 이제 창방, 귀환대와 창방에 조각을 같이 편집해 들어가는 거 복사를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100MB가 넘는 것 같아서 다음 시간으로 그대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